롤.
잠깐만, 나 미안해. 한 번만 더 해야 돼. <laughs> 너무 민망해.
아, 잠깐만, 인서트 찍어야 돼요.
아, 네.
있었던 거
진짜 잘하네.
됐죠?
대학 입시 오디션은 어떻게 보면 조금 더 긴장을 많이 하고 경직된 느낌이었다면 극단 오디션은 비교적으로 학교에서 배우고 나름대로 잘 배웠다고 생각을 하고 보는 오디션이기 때문에 저는 비교적으로 더 자유롭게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질의응답도 할 때 워낙 학교 오디션에서도 그렇고 교수님들과 소통에 있어서 전 너무 재미있게 했었어가지고 극단 오디션 때도 그런 거에 있어서 긴장하지 않고 잘 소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 좀 다른 거는 그 입시 연기는 어떻게 보면은 학원에서 선생님들이 다 만들어주고 학교에 맞춰진 연기를 한다면 극단은 제 기준에는 좀 제가 하고 싶은 걸 그리고 제가 제일 자신 있는 걸 가져가서 했던 것 같아요.
저희 극단 같은 경우에는 대화를 통해서 뽑기 때문에 연기나 특기나 그런 거를 따로 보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 더 편안하게 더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입시 오디션은 아무래도 내가 잘해서 여기를 들어와야겠다라는 그 목표가 되게 뚜렷했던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잘해야 돼, 난 여기를 들어가고야 말겠어 였다면 극단 오디션은 같이 작업하고 싶은 사람이 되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모든 오디션은 떨리다 보니 <laughs> 입시도 너무너무 긴장이 되지만 가장 편한 마음은 저는 그냥 재수한다 생각하고 봤을 때가 가장 자유롭게 됐던 것 같고 각자마다의 어떤 매력이나 개성은 있다고 저는 믿기 때문에 그냥 본인이 본인의 장점들을 많이 발견을 하고 그것만 믿고 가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약간 좀 진부하긴 하지만 자기 확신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남들의 어떤 시선보다는 내가 이 학교에 붙을 수 있고 나는 성공할 수 있다라는 어떤 믿음이 있어야지 붙는 것 같고 간절함이 <laughs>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그 간절함을 계속 가지고 있다 보면 언젠가는 꼭 성공을 하니까. 네. <laughs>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해봤을 때 어쨌든 학교는 배우고 같이 이제 가르칠 학생을 뽑고 싶은 거잖아요. 주변에 같이 입시를 했던 사람들을 보면 나는 연기를 잘하고 뭔가를 잘해야만 뽑힌다라는 생각이 되게 안타까웠거든요. 저도 그랬고 막연히 내가 연기를 잘해야지 라기보다는 그것보다 좀 더 편안하게 어차피 배우러 가는 공간이니까 나는 이런 거를 할 수 있고 네, 난 앞으로 여기서 이런 걸 더 배우고 싶어요 라는 마음을 조금 더 갖고 준비를 하면 부담도 덜하고 또 즐겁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학교가 영상도 그렇고 연극도 그렇고 조금 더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연기를 지향한다고 저는 느꼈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코미디 연기나 뭐 시대극 연기나 리얼리즘 다양하게 하니까 그런 장점은 있는 것 같아요. 아, 내가 지금 이 작품에서 어떤 걸 써야겠다, 어떤 걸 하면은 좀 더 좋겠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연출님의 코멘트를 들었을 때도 아, 내가 지금 이게 안 되는구나 라는 문제점도 선택하면서 파악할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대안, 대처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스스로 찾아갈 수 있는 현장에서 그런 게 있어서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학교에서는 연출이나 뭐 조연출 그리고 배우들이랑의 어떤 소통이 엄청 잘 이루어졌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연습할 때도 어떤 부분이 문제인지 그리고 서로서로 소통하면서 잘 맞춰 나가는 게 학교에서만의 배울 수 있는 어떤 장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원이 많은 어떤 대규모 프로덕션에 들어가면은 또 인원이 많은 만큼의 어떤 장점이 있고 거기서 또 소통할 수 있는 게 있으니까 그런 것도 되게 많이 도움이 됐고, 인원이 또 적으면은 적은 만큼 깊게 들어가서 그 작품에 대한 얘기를 되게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일 큰 게 의사소통인 것 같아요. 막연하게 그냥 대화로 소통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작업을 했을 때 연기적인 거를 연출하고 대화를 하는 거, 스태프하고 대화를 하는 거, 동료 배우 아니면 더블 배우 이렇게 다양하게 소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일 크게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3학년 때 들었던 스타일 연기가 제일 인상 깊게 남아있었던 것 같아요. 밖에 나와서 접할 수 없는 그런 훈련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규정짓지 않고 내가 그 순간에 나한테 집중해서 뭔가를 꺼낼 수 있는 그런 수업들이었고 내가 전혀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거를 나도 모르게 하고 있었던 수업이어서 그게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우선은 저는 가장 막내로 저희 극단에 들어왔습니다. <laughs> 어쨌든 가장 어린 나이에 들어왔다. 이걸로 좀 프라이드가 있는 것 같고요. <laughs> 그리고 저희 신입단원 워크샵을 이번에 감사하게 혜화에서 하게 됐어요. 작품은 변신이었는데 변신에서 변신남을 맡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감사하게 하면서 많이 배웠던 것 같고 서교동에서 죽다라는 공연에 오퍼로 들어가면서 많이 배웠고 10월 1일에 연극제를 하는데 여기라는 작품에 감사하게 들어가서 선배님들과 함께 공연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연말에 갈수록 가관이네라는 작품에 이제 조연출 겸 배우로 들어가서 11월에서 12월 초 정도까지 하게 됐습니다.
극단 극발전소 301에 소속되어 있는 신입단원 남현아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하고 있는 프로덕션은 뮤지컬의 조연출을 맡게 됐어요. 전설의 놀이왕이라는 뮤지컬인데 약간 동심으로 돌아가서 아이들이 놀고 있었던 그 아지트를 이제 아이들이 지키려고 하고 거기를 주차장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 갈등 사이에서 놀이왕이 등장해가지고 그 사건을 해결해주는 <laughs> 그런 작품에 들어가 있고.
저는 되게 감사하게도 졸업하자마자 참여를 했던 영화가 칸 영화제를 가게 되어서 아주 작지만 거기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지금은 또 너무 감사하게도 드라마 일타 스캔들에서 단역으로 고정으로 나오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드라마도 3개가 있는데 제가 아직 계약서를 쓰지 않아서 뭔가 확답을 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우선 너무 막막하고 그리고 가장 설레는 때인 것 같아요. 뭔가 연기적으로 꿈도 많고 도전하고 싶은 것도 참 많을 텐데 그럴 때일수록 조금 더 침착하게, 그리고 아직 많은 시간이 남았으니까 좀 더 재미있게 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재미있게 즐기고 더 깊이 고민도 해보면서 나중에는 멋있게 무대 위에서 함께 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화이팅! <laughs>